아, 공은형님 타이밍 감사드립니다. 자, <laughs> 타이밍 좋게 호스팅을, 아, 딱 어떻게 시작할 때 이렇게 보내주셨지? 어쨌든 좋습니다. 한번 픽 보도록 하죠. 네. 자, 그리고 아르바이트 분께서는 선수들 답변 오는 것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경기 중에는 끝날 때 다시 하시면 되니까, 예, 세팅만 하면 되고, 예, 외국 선수들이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는, 예, 일단 경기 관련된 것만 질문 받고 나중에 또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국 같은 경우에는 실버블레, 데미그리프 할버드, 할버드가 세 개, 데미그리프 할버드가 세 개, 창병, 옥색 마법사, 대학자, 대학자 군주예요. 그리고 브레토니아 같은 경우에는 맨에담스, 맨에담스 해서 왕국의 기사, 왕국의 기사, 왕국의 기사를 다수 고용한 조합이네요. 농민 폭도까지 완전 고전 조합, 천상법사의 루앙 레온크르 조합입니다. 전투 순례자도 포함이 되어 있고, 모로도 어느 정도 밸런스 코스트를 다 맞춰서 했던 거죠. 브레통 보면 어느 정도 요새 보면 중심을 세게 가져가는 경우도 있는데 기병을 좀 더 세게라든지 뭐 그렇게 가져가면 많은데, 그록스님은 밸런스 있게 가져온 조합입니다. 그리고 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이것도 옛날 고전 조합이라 볼 수 있어요. 옛날에 데미를 다수 고용하는 그런 조합이었는데 요새도 나쁘지 않아요. 이런 밸런스 있는 조합은 항상 그렇다시피 안정적인 픽은 어느 시대든 통한다. 그레이트 소드 하나 고용했고, 딱 이것도 옛날 스타일인데 old man 대 old man 대결 느낌이 좀 납니다. Flagellant도 있고. 자, 그리고 시작됐네요. 먼저 가는 건 그룹스님. 역시 브레통답게 먼저 가죠. 브레통은 보통 어지간하면 먼저 들어가는 편이에요. 기병을 운용해서 상대를 박살내야 되다 보니. 자, 그리고 제국도 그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Crossbowman. Crossbowman 두 개, 실버블레 사격진. 그래서 crossbowman이 좋은 위력을 발휘할지 조금 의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왕국기사가 장갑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이게 삼 티어 기병인데 라익스가드랑 동tier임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막강 기병인데, 그것을 뒷받침해주는 게 바로 이 막강 장갑, 구십에 달하는 장갑 수치, 그리고 높은 돌격 보너스죠.
그리고 지금 데미그리프가 물론 기병 싸움에서 더 강력하긴 하지만은 모루 싸움에서 브레통이 다수의 고기 방패들을 활용한, 네, 소모품들을 활용한 전투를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근데 크로스보 움직임 지금 안 좋아요. 움직임이 좀 안 좋고, 예, 뒤에, 예. 일단 모루 싸움은 들어갔는데 크로스보가 지금 활약을 잘 못해줬고, 실버블렛이 그렇죠, 봐줘야 되는데 기병 움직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기병 싸움이 중요하거든요. 모루는 모루대로 붙었고 기병은 기병대로 붙었으니 일단 서로 움직임 신중합니다. 근데 좌익으로 돌아가는 기병대, 그렇죠. 데미그리프가 여기 맞상대해주고 창병이 나오는데 이거 이러면 데미그리프가 오히려 안 좋아요. 형세가 지금 보병들이 받침해주고 그 뒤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농민 폭도는 도망가고 있고 전면 모루 싸움에서 폭도들은 도망가고 있지만은 이쪽 문제는 전투 순례자랑 플래질런트 광신도 라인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록스님 승부수 던졌습니다. 이제 들어가죠. 들어가서 가는 데는 이제 공수 라인 하나 파고들고 나머지 갈리는 거. 아 근데 제국 움직임도 받아치는 게 예사롭지 않네요. 실버블렛 루앙 점사. 어 실버블렛? 루앙 점사 제대로 해주고 있죠 지금. 그리고 대학자에서 버프 위대한 신의 방패. 그렇죠. 이러면 아 데미그리프 완전 찢어버리죠. 와, 왕국의 기사 그대로 하나 찍힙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데미그리프 차징. 이러면 왕국의 기사 하나 완벽하게 불세고 루앙이 뒤늦게 와서 디버프 버프 다 걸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위치 사수 써줘서 중간에 이제 근접 방어를 올려주고 있고, 어 사제방패 쓰지 않나요? 사제방패 써서 디버프도 걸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뒤에 오는 왕국기사가 차징하지만 이미 기병 싸움에서 제가 완벽하게 승리를 가져가는 모양새예요 지금. 루앙도 반피고 어느새 쿠로네검, 그렇죠. 쿠로네검으로 디버프 장갑 다 깎아줬지만 이미 피해를 너무 많이 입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국 창병들 뛰어오죠. 일단 봐야 되긴 하는데 쿠로네검 디버프 때문에 데미그리프 피해를 입었지만은 위대한 지그마 해머 때문에 또 이제 근접 공격이 올라간 데미그리프. 이러면 서로 뺄 수 없는 상황에서 근접 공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돌격 보너스가 빠진 왕국의 기사는 그렇죠, 안 되죠. 상대가 안 되죠 이러면.
그리고 군주도 없고 리더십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모로 싸움도 지금 그레이트 소드가 완전히 찢어버리고 있고 전투술래가 붙긴 했지만은 어 나쁘지 않아요. 지그마의 검 뒤에 있는 crossbow 지키러 가고 있고 어, 기병 싸움만으로도 이걸 완벽히 이겨버리네요, 제국이. 어 치킨 세 부대가 멀쩡해요. 이 정도면 멀쩡하다 볼 수 있죠. 브레토니아 기병대는 거의 괴멸적인 피해를 입은 상태고 좌익에 있는 뭐 기사 멀쩡하지 않네요. 농노들만 남았네요. 농노들이 멀쩡해서 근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제 상대는 기병이 중요하기 때문에 생명법도 멀쩡하고 실버블렛 돌아와서 이제 루앙 저격을 해주겠죠. 루앙이 공중에서 얻어 터지고 있습니다. 데미그리프 피해서 기병 운용을 해야 되는데 남은 브레토니아 기병들은 데미그리프가 그걸 가만히 놔둘 리가 없거든요 지금. 근데 실버블렛 돌아온 게 변수 창출할 수 있는지 봅시다. 지금 제가 볼 때 루앙이 점사당하면 브레토니아 그대로 끝인데 어 안 될 것 같은데요. 데미그리프 할버드 그대로 왕국기사 차지? 두 번째 데미그리프 차지? 이러면 안 되죠. 이제 생명부 힐 들어갈 거고 자전풍 들어갔지만은 위대한 지그마의 해머로 상쇄시키고 소울파이어까지. 와, 대학자 빌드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이게 진짜 이래서 Warrior Priest buff가 위대한 거거든요. 푸른의 검으로 또 뒷북 걸어주지. 이미 뭐 기병대 다 찢겨서 이제 데미그리프만 나오면 사실 되거든요. 기병진 분쇄시키면 나머지 뭐 보병 라인 알아서 싸우러 놔둬도 되고 여기만 집중해서 루앙만 끝장내면 돼요 이제. 로아이지 파업 써서 제약자 노려주면 제약자 멀쩡하죠. 왜냐면 위대한 신화의 방패 때문에 와드 세이버 올라갔으니까. 그러면서 그록스님 지지. 야, 이게 이렇게 끝나네.